안녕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벌써 구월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구월 달에도 하나님께 기쁨으로 같이 예배드릴 수 있죠? 그러면 오늘도 브니엘의 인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섬기는 당신이 최고입니다. 네, 감사해요. 오늘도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같이 예배드립시다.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죠.
우두둑 우두둑 소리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힘이 생기고 일어설 수 있죠. 우리 예배해요. 할렐루야. 언제나 어디서나
힘이 생기고 일어설 수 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을 주시죠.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죠.
우두둑 우두둑 소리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일어설 수 있죠. 바삭바삭 우리 예배해요. 할렐루야. 언제나 어디서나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일어설 수 있죠. 바삭바삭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을 주시죠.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어요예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책을 백성들이 알아듣기 쉽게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설명해 주었으므로 백성들은 그들이 읽어주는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들, 오늘도 말씀 시간이 돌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멋진 자세 했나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누구한테로? 하나님께로 가야겠죠? 그러면 오늘도 말씀 속으로 출발! 이 사람의 이름은 에스라예요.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줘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두 모여 있어요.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여기는 수문 앞 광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오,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보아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 일어났어요.
헉, 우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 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 있다니. 그런데 우리 친구들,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일어서 있었어요. 벌떡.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앉아서 말씀을 듣는데 옛날 사람들은 전부 다 일어서서 말씀이 끝날 때까지 계속 서 있었단 말이야. 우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치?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느라 힘든 것도 모르고 계속해서 말씀을 집중하며 들었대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도 다 같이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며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오오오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어요. 죄를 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면서 기도했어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어어어어. 우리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슬프게 울면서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정말 정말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모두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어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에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자신의 죄 때문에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위로를 부어주셨어요. 다시 시작하면 돼. 아직 끝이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하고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소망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너희는 이제 새롭게 변화될 수 있어. 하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사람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다 함께 모였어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느라 배고팠죠? 우리 함께 나누어 먹어요.
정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우와, 정말 맛있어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이렇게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우와! 남의 것을 빼앗아 먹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더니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이제는 자신의 음식들을 남들에게 나누어 주고 모두 함께 먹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네요. 그쵸? 우리 친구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쵸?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란 말이에요. 죄인인 우리는 마음속에 숨고 있는 죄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죄들을 우리도 모르게 매일매일 짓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매일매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구나. 어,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돼. 하고 깨달을 수 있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예요. 때로는 아, 말씀 재미없어. 아, 전도사님 말씀 지루해. 이제 안 듣고 싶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루하게 들릴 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읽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재밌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매일매일 꿀처럼 들리게 해주세요. 달달하게 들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게 해주세요. 바르게 착하게 잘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네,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잘못을 매일매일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눈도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변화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꿀처럼 달게 들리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재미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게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헌금송 하겠습니다. 나를 드려요 기쁨으로. 내가 가진 것 너무 작지만 나를 드려요 기쁨으로 주님께 드려요. 강하신 주, 능력의 주, 날 사용하시네. 강하신 주, 능력의 주, 큰 일을 행하시네. 강하신 주, 능력의 주, 큰 일을 행하시네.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쁜 마음을 드렸습니다. 우리 마음을 즐겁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튼튼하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큰 믿음으로 힘차게 나아가고 싶어요. 나와 우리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돌아온 쓰리에스 시간. 전도사님이 yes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대답해주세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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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이제 구월이 되었는데 구월 한 달 동안도 우리 친구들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하나님 안에서 힘차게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해요. 말씀과 가까워지는 우리 친구들 화이팅! 모두 모두 새로운 한 주도 즐겁게 힘차게 살아가세요. 그럼 안녕!